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고 무엇부터 시작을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 영어의 감을 잡기 위해서는 문법에서 시작해야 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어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문법이다.
문장 형식에 대해서 영어 때문에 포기하는 게 아니고 용어 때문에 포기를 많이 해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용어가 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관계대명사 알고 보니 쉽던데 그 이름이 너무 무서웠어요.
수강생 13만 명의 신화를 가지고 있는 한일. 초등학생부터 수능 수험생까지 그의 영문법 노하우에 감탄에 마지 않는다는데, 그가 말하는 영문법 정복 노하우는 무엇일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말투와 가장 많이 사용되는 문장과 단어 배열을 먼저 공부하는 거죠. 그 단어 배열이 제가 자주 얘기하는 이제 명사, 동사, 명사. 그래 한번 끊고 전치사, 명사. 이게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 배열 순서거든요. 요거대로 쓰이거나 아니면 요걸 바탕으로 말들이 만들어져요.
EBS에서 듣는 한일의 영문법 뒤집기, 그를 만나보자.